네, 교회 입구에 왔고요. 교회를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공사하시는 그 목사님이신데 뭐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자기가 뭐 하더라고요.
지금 저희 팀의 최태영 전도사님이 이제 음향 점검을 하고 있는데, 일단 설정만 좀 바꾸고 그렇게 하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쉽게. 일단 보통은 이렇게 사용법을 잘 모르셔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예. 요게 리드니까 EL에
근데 이게
무엇이 바뀌었네.
그거죠.
주요 그 사실 이게 기타가 되어 있지?
아, 그렇죠. 기타 이제 있죠.
여기 이거 여기.
자, 이제 건반을 잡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전도사님하고 우리 건반 주자가 무거워요?
괜찮아요.
네.
이제 저기다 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고쳐질 것 같은가요?
아, 문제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전도사님, 문제 없을 것 같다는데요?
아, 해봐야죠. 영어 혼자 믿음이 좋아서.
아, 이 믿음으로 고쳐져요?
<laughs> 믿음으로 고치는 거예요.
아, 믿음으로 고치는구나. 몰랐네, 그걸.
영창에다가 연락을 해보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수리 기사를 보고, 그래서 비행기에 문제 생기면 그건 저희가 이렇게 하는 걸로 해가지고 일단은 다음 주에 써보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AS를 확실하게 해주시는 거 맞나요?
아, 문제 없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믿음으로. 네, 여기 교회 이제 들어와서 여기 바로 우측 이렇게 되거든요. 요렇게 되는데 이 부분을 약간 좀 벽면을 조금 예쁘게 뭘 칠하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래갖고, 그래서 뭐가 제일 나을까요? 일단 재질이 네.
페인트가 가장 이제 접근하기가 쉽고, 네, 흰색으로만 칠해도 전체적으로 좀 밝아 보일 것 같아서.
페인트. 그렇지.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여기도 포스터가 이렇게 붙어 있는 벽면이 뭔가 그냥 야외에 뭘 붙인 느낌이 생각나죠?
네. 네. 네.
예.
동의를 해주신다면 여기를 좀 데코를 해보고 깔끔하게
예. 예. 요거를 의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목사님한테 이 벽면을 저희가 예쁘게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아주 좋은, 좋습니다.
저희들 그 작은 교회인데 예배 드리는 도중에 이렇게 음반에서 찍찍 소리가 나니까 굉장히 그 은혜가 많이 떨어지고 또 막막하고 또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되어지는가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는데 이렇게 탐방을 직접 해주셔가지고 하나하나 세밀하게 점검해주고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설명해 주어서 정말 작은 교회가 예배를 이렇게 회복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작은 교회에서 혹시 저희 주안의 교회와 같이 음향에 문제가 있다면 정말 주저하지 마시고 우리 BJ 캠프 담당자님에게 연락 주세요. 그러면은 아주 그 BJ 우리 연락 그 담당자님들이 방문해서 아주 꼼꼼하고 세밀하게 전기가 문제인지 스피커가 문제인지 또 앰프가 문제인지 점검을 해서 세팅까지 잘 해 주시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꼭 연락 주셔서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아주 활약이 대단하셨는데?
겸손해진.
형이 한 거 아닙니다.
아, 그렇죠.
누가 하신 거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건 또 아닌 것 같은데.